그러니까 2, 3금융 다 찍고 안 되니까 저희 쪽으로 오시는 거죠. 그쵸? 그래서 우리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특별히 16.9%에 도와드릴 수 있겠네요. <laughs> 이율이 마음에 안 드세요? 얼굴에 수심이 가득하시네. 네, 뭐 내키지 않은 말씀 안 하셔도 됩니다.
사람 만나서 열심히 일하는데 아니, 성과가 나질 않아서요. 예, 남의 지갑을 연다는 게 이게 쉽지가 않네요.
그쵸? 이 남의 지갑을 연다는 게 참 쉽지가 않아요. 그쵸?
이 실패만 하니까 이 일이 내 일이 맞나 싶기도 하고 마지막으로 돈을 마련해 보려고 하다가 여기까지 왔습니다.
네, 잘 찾아오셨습니다. 아, <laughs> 사장님 마음 10분 이해한다는 뜻인 거죠. 왜 우리 모두 다 힘들었을 때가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 사장님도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고자 찾아오신 거고요. 그렇죠?
그러니까요, 본론 말씀드리자면요, 저 대출 기간하고 상환 이자를 어떻게 좀, 예.
그렇죠. 이 대출 이자랑 상환 기간. 그렇죠. 맞아요. 이게 참 중요한 건데, 근데 우리 사장님은 이런 것보다는 그 마음가짐이 더 중요한 건데.
아니, 저, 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응? 현실적인 목표를 세워서 바로 실천하자. 이게 워렌 버핏이라는 놈이 얘기한 거거든요. 이놈이 이거
아니, 그러니까 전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해요, 돈.
돈, 맞아요. 돈 필요하시죠?
예.
그러니까 그 돈을 벌려면 성공의 마인드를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. 특히 사장님, 응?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 성공의 마인드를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고요. 이렇게 해서 네?
저기 훈수 두지 마세요.
예?
훈수 두지 마시라고요. 아이, 저도 이런 거 해볼 만큼 다 해봤어요. 아이, 아,
아, 예?
16.9. 저기요. 아까 전에 16.9%라고 하셨죠?
우리 사장님 이율 지금 다시 보니까 금리가 갑자기 올라가지고요. 18%로 변경이 되셨네.
C8?
네, 18%.